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지금 장세를 보면서 너무 재미나가지고, 예, 재미나가지고 저도 이제 설마 폭락은 하지 않을까 한편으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제 관찰을 며칠 동안 해본 결과 폭락을 위한 하락에 지금 약간의 뭐 조정, 조정이라고 하기도 뭐하다, 애들 장난같이 막 이러니까 그렇게 하기보다는 좀 다른 의도가 제가 보기에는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의 장세가 이제 돌아가는 걸 보면서 불안해 하지들 마시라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방송을 하려고 지금 하는 거고, 특히나 알트코인 중에는 제가 제 방송을 오래전부터 이제 구독하신 분들은 네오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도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네오코인. 네오코인에 관해서 진짜 결정적인 비밀거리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방송 중 후반 정도 가면 아마, 예, 제가 자료를 보여드릴 건데, 예, 어쨌건 그때까지 좀, 어, 참아서 이제 보시고, 제가 이제 코인 투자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가장, 어, 또라이 코인 삼형제라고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엑스알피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세 번째가 이오스, 요 세 개 코인. 요거 말고도 또 하나 이제 코인이 있긴 한데, 어쨌건 그거에 비하면 얘네들이 아마 사람들을 되게 많이 힘들게 했을 거예요. 힘들게 할, 하고 있고 지금 현재. 근데, 어, 이 코인들을 버리지 마세요. 예, 이렇게 또라이 기질이 있는 애들이 한번 미쳐버리면, 예, 이거는 통제 불가능하거든요. 제, 제가 말씀드리는 의미를 잘 이렇게, 예, 새겨 들으시면 돼요, 분명히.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도 막 안 가고 있는데 이렇다고 막 올라가는 코인에 타지 마시고 포트에 가지고 계시면 그냥 좀만 더 기다려 보세요. 이오스도 마찬가지, 특히나 엑스알피 같은 경우 특히나, 예, 특히나 그렇게 기다려 보시고, 비트코인이 미온적으로 떨어지는 것 같이 하지만 사실은 큰 폭락 장세를 위한 주도가 아니다. 어? 지금 현재 이제 장세를 보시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도미넌스는 육십을 아직 깨지 않은 상태, 예, 육십을 아직까지 깨지 않은 상태로 육십 점 팔오, 뭐 육십 점 육육, 뭐 요 정도 의미 없이 지금 흘러가지만, 결정적으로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육십을 아마 깨고 떨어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차트적인 관점에서 좀 이따 이제 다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지금 역프리미엄, 김치 프리미엄은 지금도 역프리미엄이다. 그래서 지금 삼 퍼센트 가까이 아직도, 예, 역프리미엄이 한참 많이 껴있는 지금 현재 추세다. 예, 그래서 백사십만 원 정도를 더해야 비트코인 가격에 그게 정상적인 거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오만 삼천 원, 뭐 비트코인 캐시는 한 이만 원 정도를 여기서 더해야 그게 원래 정상적인 가격, 뭐 라이트코인, 폴카닷, 링크코인, 에이다, 엑스알피, 스텔라루멘, 트론까지 전부 다 마찬가지 역프리미엄이 잔뜩 껴있다. 예, 이걸 보시면 되고, 어, 제가 상징적인 의미에서 이 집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천십칠 년의 상승장 같은 경우 두 달 동안 일어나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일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떨어졌어요. 제가 기억하기로 일월 십오일 날인가? 예, 그때 언저리로, 어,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천십칠 년 말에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구월 달부터 슬금슬금 올라가더니 시월 달, 십이월 달 쭉 올라가는데 전체 코인이 이렇게 올라갔죠. 계단을 하나씩 올라갔던 게 아니라 다섯 개, 여섯 개씩 뛰어 올랐었어요. 그때 당시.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렇게 쭈루루루룩 그냥 폭락을 해버렸죠. 예. 손 쓸 새도 없이 순간적으로. 그죠? 근데 지금은 어떤 장세냐면 제가 이렇게 가만히 여러분들 보세요. 비트코인도 전고점을 이미 넘었어요. 전고점 이미 두 배를 넘었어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도 사실 전고점을 터치하고 전고점을 넘어버린 현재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나머지 코인도 전고점을 이미 넘은 것도 있고 아직 못 간 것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전체적인 어떤 그 시장의 메커니즘이 뭐냐면 세력들이 지금 핸들링하는 게 두 계단을 상승시키고 한 계단을 내려오고 두 계단을 상승시키고 한 계단을 내려오고 다섯 계단을 올라가고 두, 일곱 계단을 내려오는 게 아니라 두 계단을, 그러니까 이 보 전진 일 보 후퇴, 이 보 전진 일 보 후퇴. 티도 안 나. 예. 우리는 티를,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심적으로 못 느끼지만 시총은 되게 엄청나게 많이 상승해 있어요. 여러분들 아마 비트코인 개수도 찔끔찔끔 계속 아마 늘어나는 걸 아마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지금 현재 장세를 보시면서 시총은 야금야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게 사실, 예, 팩트예요. 이게 특징인 거고, 그래서 여기서 뭐 불안해하시거나 그러실 필요가 지금 현재로선 제가 보기에는 일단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와중에 만약에 오늘 밤부터 또 상승을 해서 내일 오후가 넘어가, 그러니까 내일 한 점심때까지 상승을 진짜 가파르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주의해야 할 구간이 언제부터냐면 내일 밤부터 월요일날 새벽까지, 예, 요 시간. 근데 지금과 같이 조금 상승하다가 조금 하락, 조금 상승하다 조금 하락. 근데 시총은 점점 커져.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것도 의미가 없어요. 예. 지금의 장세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참고로 이십이일 날이, 예, 또라이 코인의 대장격인 엑스알피 코인이, 예, 심판에, 그러니까 재판에 들어가는 날이죠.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날이 법원 심리 일이라고 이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날 설상 뭐 어떻다 저떻다 얘기가 나와서 폭락을 한다고 그래도 너무 거기에 마음의 상처를 받지 마시고, 뭐 올라, 여기서 계속 지속적으로 띠리릭 올라가서 천 원을 돌파하면 좋죠. 근데 어쨌건, 예, 만약에 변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어쨌건 저는 조금 찔끔 떨어진다고라도 그냥 홀딩 할 거예요. 예, 또라이 코인이니까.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구독자님 중에 이제 개 중에 어떤 분은 비트코인만 투자하시니까 소외감 느낀다, 지금이라도 빨리 알트코인 사야 되지 않냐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지금 사셔도 돼요. 되긴 되지만 조금 없지 않아 늦은 감이 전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코인은 보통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저는 비트코인만 투자하신다고 해도 저는 나쁘다고 생각 안 해. 지금은 알트코인 시즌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박스권 장세에 머물러 있지만 이 친구가 슬금슬금 올라갈 때가 있고 비트코인이 횡, 지속적으로 올라갈 때가 있거든요. 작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알트코인은 계속 지지부진한데 비트코인만 한 두 달 정도 계속 올라간 적이 있어요. 자고 일어나면 올라가고 자고 일어나면 올라가고 그런 상태가 지금 알트코인한테 주어진 거예요. 예, 그런 시즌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 포트폴리오는 진짜 정석대로라고 따지면 비트코인 삼십삼 퍼센트 일, 알트코인 일, 예, 삼십삼 퍼센트, 현금이 일. 예, 이게 원래 정석이에요. 여기서 이제 알트코인 시즌이라고 했을 때는 미리 현금이 여기, 여기서 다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가 여기 들어가고 비트코인으로 알트코인 마켓에서 이미 투자가 돼 있었어야죠. 근데 이게 저, 이, 여기서 다시 갈리면 돼요. 근데 알트코인만 백 퍼센트 투자하는 것도 저는 무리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알트코인에서 비트코인 개수가 예를 들어서 두 배, 세 배 늘어나면 아시죠? 예, 결정적으로 알트코인 시즌은 계속 가진 않아요. 비트코인으로 옮겨놔야 되는 시간이 분명히 와요. 예, 그거를 항상 명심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포트폴리오고, whale alert이라고 해가지고 자, 유동성이 어떻게 움직이나, 큰 코인의 어떤 그, 어, 흐름이 어디서 어디로 가나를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캡처한 거거든요. 어, 오천만 달러, 예, 오천만 달러가, 오천만 달러 유에스디티가 바이낸스로 들어갔다. 예, 계속 유동성을 주입한다는 얘기예요. 유에스디티가. 자, 이걸 또 보시고, 어쨌건 이거는 뭐 나쁜 건 아니니까 코인 시장에, 그리고 이번 주 crypto 시장의 빅 이슈 첫 번째, 테슬라, 예, 앨런 머스크가 대차대조표에 일 점 오 billion만큼 비트코인을 매입을 했었다. 이 얘기, 이 얘기와 그리고 앨런 머스크가 본인의 트위터상에 도지코인에 관해서 주기적으로 계속, 어, 언급을 하면서 도지코인이 팔 점 칠 센트까지, 예, 찍었었다는 걸 또 한번 또 보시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새로운 전고점을 갱신했다. 사만 구천이백 달러와 천팔백 달러를 돌파했다. 빅 이슈는 일단 그랬었고, 요 코인은 뭐 제외하고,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 중에 빅 이벤트는 비트페이, 비트페이가 그 애플페이를 채용할 수 있다. 애플페이에 채용될 수 있다. 그래서 가상자산으로 우리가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미국에 국한된 얘기다 라고까지만 보시면 돼요. 근데 아마 전 세계적으로 점진적으로 이제 퍼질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 시간인, 시간 문제일 뿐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거든요, 이거는. 근데 dominance상 차트적인 관점에서 일단 삼 봉이 나왔다. 여기 보면 일 봉, 이 봉, 삼 봉이 나왔다. 그래서 이 차트를 그리신 분 얘기는 여기서 예, 요 추세선 있죠? 요 추세선만 조금만 떨어지면 육십일 정도 되거든요. 지금 육십 점 오팔 정도. 근데 조금만 떨어져서 육십을 밑으로 깨기 시작하면 조금 많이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를 하세요. 예, 그래서 시총 상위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엑스알피, 이더리움 그들이 어떻게 움직이냐, 움직이냐에 따라서 예, 당분간 비트코인 dominance는 지속적으로 떨어질 확률도 있다는 걸 보시면서 예, 어, 트레이딩에 임하시면 되고, 파일코인에 관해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렇거든요. 구독자님 중에 파일코인 채굴하면 어떠냐, 채굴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신다는 말씀 드리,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개인이 어, 개입을 해서 이 개인이 파일코인을 채굴하는 거에 관해서는 저는 좀 반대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대기업 주도로 이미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 채굴 어, 시장 같은 경우. 그래서 지분을 갖고 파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 유튜브상에 아마 파일코인하고 관련해서 전화번호 같은 거 올려놓고 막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반대예요. 차라리 그 돈 있으시면, 파일코인에 관심, 있, 관심이 있으시면 차라리 코빗 거래소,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보면 있거든요. 그리고 바이낸스에도 있고 제미니 거래소, 코인베이스도 있는 거, 어, 그런 코인들이기 때문에 차라리 저, 저라면 예, 그냥 거기에 좀 예, 채굴에 제가 관심을 갖기보다는 어, 그냥 차라리 거래소에서 이 코인을 사겠어요. 예, 그리고 참고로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파일코인은 코인, 어, 예, 콘센시스 재단, 그러니까 이더리움 재단이죠. 이더리움 재단하고 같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디파이하고 같이 예, 파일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관해서 궁금하냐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그거에 대한 칼럼이 나왔나, 나왔나 봐요. 그래서 아마도 어, 앞으로 향후에도 파일코인에 관한 얘기가 이 칼럼이나 호재성 이슈가 주기적으로 아마 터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건 뭐 디씨지가 중간중간에 아마 립을 할 거고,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도 제가 마나코인도 많이 추천을 많이 드렸었는데 요 근래 이제 삼백 원 위에서 지속적으로 놀고 있고 삼백칠십 원대 뭐 거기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장세 지금 들어갔는데 어, 일명 마나코인이죠. 관심이 진짜 많으신 분들은 이 트위터, 예, 디센트럴랜드라고 하는 이거를 그냥 어, 팔로우 하시면 돼요. 팔로잉 그냥 하시면 돼요. 예, 이거를 그냥 하시면 되고, 제가 말씀 못 드린다고 하더라도 여기 보면은 주기적으로 디센트럴랜드사에서 계속 올리거든요. 본인들 자료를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엔에프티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대장 코인이 뭐 샌드박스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아무래도 큰 손들이 많이 침을 발라놓은 게 마나코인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있거나 좀 사업적으로 크게 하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디센트럴랜드가 아닐까. 그리고 브이알 관련해서도 어 제가 생각했을 땐 유일하게 인정할 만한 사업을 하는 게 디센트럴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건 뭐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그걸 또 말씀드리고, 자, 이제 결정적으로 네오코인에 관해서 제가 일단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명, 예, 일명 그 여기 보면은 앤트그룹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눈 하나 달리고 그 더듬이 두 개 달린 그런 어떤 캐릭터가 여기 딱 나와 있는데, 앤트그룹이 사실은 앤트파이낸셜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참고로 앤트, 앤트그룹 같은 경우는 알리바바에서 이커머스로 많은 돈을 중국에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커머스를 돌리면서 많은 자본을 획득을 했는데, 그 자본을 빼가지고 만들어낸 게 이제 앤트 파이낸셜이에요. 예, 중간에 알리페이도 또 껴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앤트그룹을 추종하는 게 누구예요? 여기 알리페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알리페이와 앤트파이낸셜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 네오의 씨이오가 과연 누굴까요? 네오의 핵심 개발자가 누구예요? 대장 개발자가 다홍페이죠. 다홍페이도 마찬가지로 이 앤트그룹을 팔로우를 해요. 왜 팔로우를 할까요? 무슨 관계일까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앤트그룹, 알리바바, 특히나 알리바바, 그리고 알리바바와 소프트뱅크 비전펀드, 예, 소프트뱅크하고의 그 관계를 유심히 보시고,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움직이는 비전펀드 뒤에는 또 어떤 기업들이 있나, 그리고 그 뒤에는 또 어떤 기업들이 있나, 이거를 퍼즐을 잘 가만히 맞춰보면 되게 재미난 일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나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가 북미에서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까지는 금융그룹에서 인지도가 되게 많이 컸었지만, 향후에 돌아오는 이천삼십 년, 예, 다가오는 이천삼십 년 그때는 동아시아가 제가 봤을 때, 예, 싱가포르에서 앤트파이낸셜 위주로 금융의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춘절이 끝난 이후에, 예, 분명히 네오코인 측에서는 분명히 어느 순간에 호재거리를 발표를 하면서 네오코인이, 예, 급작스럽게 놀랄 만큼, 어, 올라갈 수도 있다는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참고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보다 훨씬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추천은 안 드리지만 제 방송을 보고 지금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들 위주로 확신을 가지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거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개연성을 잘 보시라는 거죠. 알리페이와 네오, 그리고 다홍페이와 네오, 그리고 네오와 앤트그룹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관해서 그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홍페이, 예, 여기 보면 트위터상에 이 사람이거든요. 근데 팔로우 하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사만 칠천오백사십 명. 예. 어쨌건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년째 찰리님 방송을 구독 시청 중입니다. 좋은 정보 많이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의 댓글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 여기에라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덕분에 현재 천이백 퍼센트 수익 중이며 백만 원으로 시작하여 천이백만 원이 초과되었습니다. 늘 감사드리며 언제 꼭 밥이라도 대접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어, 빌어봅니다. 라고 적어주셨는데, 어, 제가 꼭 식사 대접을 받아야 제가 꼭 먹었다고 저는 생각 안 해요. 사람이 말 한마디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딴 사람한테 이제 말을 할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진짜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글이에요. 이런 하나의 댓글, 하나의 뭐 좋아요 이런 거 눌러주시는 것들이 저한테는 이미 큰 선물을 받은 거고, 예, 저는 이미 큰, 예, 진짜 진수성찬의 어떤 거대한, 어, 어, 엄청 비싼 밥상을 저는 이미 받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진짜 항상 여러분들한테 감사를 드리고, 예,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가지고 진짜 항상 감사를 드려요. 예. 이렇게 장세가 앞으로 어떤 장세가 얼마나 다이내믹하게 올해 한 해 그리고 내년 어느 순간까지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삼 년, 지난 삼 년 동안 고생하신 분들 진짜, 예, 진짜, 예, 그러네요. 하여튼 다들 힘들게 여태까지 오셨는데 큰 수익 나셔가지고, 예, 원하시는 것만큼 잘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웅이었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